영월에는 오랜 역사를 담은 문화축제가 있습니다. 지역민이 한마음으로 참여하고 오랜 시간 가꿔온 행사로 국민의 자부심이자 함께 즐기며 발전시키고 있는 영월 단종문화제 준비 현장을 찾았습니다. 조선 육 대 임금인 단종의 고혼과 충신들의 넋을 축제로 승화시킨 행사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역사문화축제죠. 영월 단종문화제가 개최를 앞두고 있습니다. 올해 축제는 오는 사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삼 일간 장릉, 동강둔치, 관풍헌 등 영월 곳곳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될 예정인데요. 축제를 앞두고 영월은 단종문화제 준비에 한창입니다. 온 국민이 함께 참여하는 거리 퍼레이드 준비로 바쁜 한 공연팀을 찾았습니다. 영월에 있는 하바나 세계 여행학교 팀인데요. 우리의 악기를 연주하며 에너지 넘치는 공연을 준비 중입니다.
저희 학교는 세계 여행을 한 경험으로 만든 학교입니다. 그래서 십 개월 동안 동고동락하면서 음악도 배우고 또 소통에 대한 언어도 배우고, 그래서 아이들이 십 개월 동안 함께 살면서 새로운 문화를 접근하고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그런 경험을 갖게 하는 학교입니다. 하고 싶은 것은 반드시 하면서 살자라는 말의 줄임입니다.
세계를 여행하면서 우리의 소리를 알리고 있는 팀입니다. 이천구 년에 시작된 여행학교는 올해 오월에도 해외 길거리 공연을 준비 중인데요. 그에 앞서 단종문화제 퍼레이드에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본격적인 연습을 준비하는 학생들, 악기를 챙겨서 일제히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북연습하러 학교 뒷산에 가요.
뒷산에요?
네.
연습을 위해 매번 인적이 드문 산으로 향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이 소리가 학교 내에서는 불가능한 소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청소년들이 그동안 안에서 썼던 정적인 에너지가 동적으로 나오면서 다들 부끄러워서 처음에 안 한다고 했던 친구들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 소리가 만들어지는 건 해보니까 이 흥을 만들어요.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좀 더 더 자유롭게 소리 지르게 하려면 이 야산이 제일 좋은 곳이죠.
실내에서 저번에 한번 쳐봤었는데 그때보다 야외에서 하는 게 소리도 더 크게 나고 마지막 약간 저희가 북을 치면서 추임새처럼 소리를 지를 때 그냥 눈치 보지 않고 마음대로 엄청 크게 지를 수 있어서 그게 자, 좋은 것 같아요.
뭐 칠 때 뭔가 스트레스도 날아가고 치면서 제가 잘 칠 때는 기분도 좋고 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스트레스도 날아가고 함성 소리로 인해서 뭔가 저희가 오히려 기운을 얻고 가는 것 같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나이도 성격도 다 다르지만 이제는 눈빛만 봐도 호흡이 척척인데요. 하고 싶은 건 반드시 하면서 살자는 팀 이름의 모토처럼 함께 즐기며 공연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그동안 아이들이 가졌던 그 안에서 누군가가 이렇게 세뇌시키거나 아니면 틀에 넣으려고 했던 부분에서 자유롭게 보고 여행하고 사람들 만나고 이렇게 또 안 접한 우리나라 전통 음악을 또 접하게 되면서 아이들이 조금 그 관계나 아니면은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 또 자기 경험이 늘으니까 긍정화되는 그런 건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들 스스로 이게 가장 힘들지만 하바나 시간이 그런데 가장 건전하게 성실하게 산 시간인 건 분명하다라고 졸업하는 친구들이 졸업할 때마다 말하면서 하바나 시스템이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아이들이 건강하게 지내는 거.
경험을 통해 성장하는 학생들에게 이번 기회도 뜻깊은 시간이 될 텐데요.
저희 산티아고 그 북연습하다가 단종 문화 축제 가게 됐는데요. 처음에는 아직 연습한 지 한 달 딱 돼서 이게 딱 우리가 칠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다 같이 연습, 연습 열심히 해서 이렇게 하니까 오늘 딱 쳐보니까 어, 또 희망이 약간 보이더라고요. 하늘에 계신 <laughs> 단종이라든가 그의 충신들에게 넋을 약간 기리는 것 같아서 약간 좋습니다.
어, 처음에 북 연습할 때는 아, 이게 애들이 다 같이 잘 칠 수 있을까? 약간 이런 가망이 없어 보였는데 지금 다 같이 으쌰으쌰 해가지고 서로서로 챙겨주면서 같이 연습하니까 단종제 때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열심히 더 연습을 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뭐라고? 웃기. 표정 좋기. 그 다음에 용준이 제대로 들어야지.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몸을 맞추는 거야. 네. 그리고 정확하게 손짓하고 손 어떻게 끝까지 올리는 거야. 꺾, 꺾지 마. 나만 했다고 하는 게 아니라 귀 뒤에 붙이는 것처럼 올려야 돼. 알았지? 시작! 두구두구 두구두구 두구두구
신명나는 공연으로 거리 퍼레이드를 찾은 관객들에게 우리 학생들이 가진 밝은 에너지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어, 영월에서 하는 이런 큰 행사에 참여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이제 저희들의 북공연으로 인해서 단종문화제가 전국적으로 더 알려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저희 이 단종제에 참여하기 위해서 정말 많이 연습했고 다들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단종제 오셔서 저희 북공연 한번 보고 가시고 추임새도 열심히 하고 샤우팅도 열심히 하면서 여러분에게 좋은 기운 나눠드리려고 열심히 할 테니 한번 와서 편하게 보고 가세요. 영월 단종문화제 많이 와주세요.
단종문화제에 빼놓을 수 없는 프로그램이 또 하나 있는데요. 바로 강원도 무형유산 제삼십칠 호로 등재된 영월 칡 줄다리기입니다. 동강을 중심으로 주민들이 함께 힘을 모아 초대형 칡줄을 당겨 승부를 겨루던 민속놀이인데요. 행사를 앞둔 요즘 칡줄 제작이 한창입니다.
예, 영월의 칡 줄다리기라 하면은 이제 그 칡줄의 소재를 이제 칡으로 하는 것 좀 특징이 있습니다. 예, 다른데 줄다리기는 이제 짚이나 이런 타 종류의 그 소재로 줄을 제작해서 이제 하지만 영월은 이 산간 지방이라서 이제 그 칡을, 칡줄을 이제 소재로 해서 줄을 만들어서 이제 그 경연을 하는 것이 이제 특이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지난 구일 안전기원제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제작이 시작되었는데요.
칡줄을 이제 두 개를 이제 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영월 그 가운데 동강이 흐르는데 동쪽과 서, 서쪽, 그래서 동편과 서편의 이제 그 줄을 각기 이제 하나씩 두, 이제 두 개의 그 줄을 이제 제작을 하게 돼 있습니다. 예, 영월 군민들이 저, 전부 모여서 이제 각계 그 영월의 그 무사 안녕과 예, 이제 풍년을 기원하면서 이제 단합된 모습으로 이렇게 줄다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약 보름 동안 매일 아침 일곱 시부터 작업이 시작되는데요. 칡 줄다리기의 역사를 이어가기 위한 보존회 회원들이 줄을 꼬고 엮어서 약 칠십 미터의 대형 줄을 완성하게 됩니다.
칡 재료는 영월이 이제 그 산간 지방이다 보니까 이 각 산에 영월의 칡을 많이 그 산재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각 이제 팔 개, 구 개 읍면에 이제 그 일 톤씩 이제 할당을 줘서 이제 그 수거를 해서 이렇게 이 줄 따는 곳까지 이렇게 운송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줄 제작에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신경 써야 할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옛 전통 방식으로 이제 이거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 옛 전통에 따라서 이제 그 칡줄의 이제 가닥이나 이제 크기나 뭐 길이, 규모 이런 것을 이제 그, 그 옛 방식대로 이렇게 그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칡 줄을 제작할 때 특히 목 부분에 여러 겹을 두르는 게 중요하다는데요. 어떤 이유일까요?
목 감기라고, 목 감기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목이 튼튼하게 보여야 이 줄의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목 감기를 아주 좀 신경 써서 하고 있습니다.
당김줄은 이게 뭐 길이 규, 규격이 있나요?
예를 들면 여기 한 사람이 들어가는 거예요. 한 사람이 들어가는데 이 규격이 없어요. 이게 이 정도, 그러면 거의 한 일 미터 이십 정도에 요거는 자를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양쪽에서 잡아당기는 거예요. 저, 저 한번 잡아줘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국민의 화합 풍년을 기원하는 칡 줄다리기. 주민들의 주도로 오랫동안 전승되고 있는 만큼 특별한 가치를 지닌 전통놀이입니다.
예, 지금 제가 올해 처음에 칡줄을 이제 제작을 해보는데 진짜 너무나 저 우리 영월 국민들의 저 애향심이 또 이걸 좀 느끼고, 예, 또 우리가 이게 화합이, 화합이 돼야지 이게 칡줄을 만들 수가 있고 또 줄다리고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올해 처음 해보니까 너무너무 감회가 깊고, 예, 제 심정으로도 기분이 좋습니다.
뭐 힘든 건 있지만 예, 뭐 단종제의 그 중요한 행사를 이제 하면서 뭐 보람도 느끼고 그래서 뭐 몸은 힘들지만 그래도 보람을 느끼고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칡줄은 단종문화제의 대미를 장식하는 마지막 날 메인 프로그램으로 등장합니다. 각각 동편과 서편에서 출발해 행렬 퍼레이드를 선보인 후 동강둔치에서 줄다리기가 시작되는데요.
이 줄을 맬 만한 그런 그 사람들이 사실상 부족합니다. 그래서 무슨 뭐 군부대나 대학교나 이런 데서 이제 많이 지원을 했습니다만은 그것도 사실상 그 시기적으로 여의치를 못해서 각 읍면별로, 읍면별로 이장님이나 의용소방대 등 해서 아주 인원을 수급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앞으로 인원 수급에는 상당히 문제가 많습니다. 예.
오랜 역사를 이어가고 싶은 마음이 담겨 있기에 영월 칡 줄다리기의 의미가 더욱 소중합니다.
근 삼십 년, 사십 년 이상 넘은 그 대회이기 때문에 예, 전국에서는 사실 볼 수도 없는 이 칡줄 다리기니까 전국에 계신 여러분들께서 한번 와 보시면은 다음에 또 한번 이렇게 오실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고, 에, 영월을, 에, 우리가, 음, 칡줄이, 영월 칡줄 다리기가 계속 앞으로도, 에, 계속, 에, 전통으로 이어갔으면 좋, 좋은, 좋은 생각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 무형문화재로 지정된 국내 유일의 영월 칡줄 다리기, 예, 많은 볼거리가 있고 또 단종문화제 행사의 하이라이트 행사로 진행되는 것만큼 여러분들 영월 구경도 하실 겸 이 문화재를 많이 구경하러 이렇게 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올해 단종문화제는 이 밖에도 단종예술제, 정선왕후 선발대회 등 다양한 행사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국민은 물론 영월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즐겁고 유익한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한마음으로 함께하는 축제, 지역 주민들의 손으로 꾸린 강원을 대표하는 역사, 문화축제, 단종문화제. 그 뜻깊은 시간을 충절의 고장 영월에서 함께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